안녕하세요. 배그하는 아저씨 아따뜨겁습니다. 일단 우선 구독자 엊그제 300명이었던 것 같은데 한 달 새 100분이 더 구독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400분이 되었습니다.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, 이번에는 400명 기념으로 화면 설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특별한 건 없고요. 제 화면 설정은 해상도는 FHD 1920, 1080 쓰고 있고요. anti-aliasing, 그리고 텍스처, 거리보기 중간, 나머지는 메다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 별도로 하나 설정을 하는 게 더 있는데, 그게 뭐냐면 저는 요 놈을 쓰고 있어요. 엔비디아 그 지포스 익스피리언스 필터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설정을 하는 게 세부 설정 하고 컬러만 세팅을 하고 있고, 여기 많이 있어요. 여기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딱히 세팅을 한 거는 세부 정보, 컬러 요 두 가지만 선택을 해서 선명화 60, 선명도 25, HDR toning 60에서 61, 볼륨은 15, 그리고 컬러는 틴트 색상 20%, 틴트 강도 10%, 온도 0, 선명도 40.7, 40에서 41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. 이게 엔비디아 설정을 한 그래픽이고요. 엔비디아 원래 화면, 원래 화면, 필터, 화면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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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